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여전히 일의 현장에서 또 열심히 뛰고 어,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합니다. 어, 항상 한 번씩 이런 질문을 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clears throat> 어, 그래도 어, 뭔가 큰 답을 내릴 수 없고 뭔가 정확한 어, 입장이 될 수 없지만, 그러나 여전히 교회가, 지금 교회가 가는 길과는 같이 가고 싶지 않다라는 <clears throat> 어, 그런 생각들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전히 이 자리에 서 있다라는 생각들을 어, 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받을 때 이렇게 받아요. 오늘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 내 인생에 지금 나에게 하나님은 어떤 메시지를 주고 계신가? 라고 하는 그런 개인주의적인 어, 입장에서 말씀을 자꾸 받으려고 하고 말씀을 보고 말씀을 이해하다 보니까 기독교가 하나의 종교로 전락했고, 내 인생의 어떤 답, 내 인생의 어떤 문제에 대한 해결, 그리고 내 인생을 어떻게 좀 더 말씀 속에서 바르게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종류의 적용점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만약 성경을 바르게 보고 싶다면 적용점이 틀려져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이 일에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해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해주시고 있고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계신가 라고 하는 관점으로 이 적용점들이 바뀌어 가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말 이렇게 받지 않다 보니까 저도 계속해서 이런 메시지를 전했고 또 그렇게 그렇게 메시지를 어, 이해하다 보니까 말씀이 제각각이 되는 거예요. 해석에 의해서 그 한 말씀이 어, 절대적인 진리인 하나님께서 우리 언약 백성에게 주고자 했던 메시지가 아니라 그 사람들의 상황과 어떤 그 현재와 과거와 어떤 그런 느낌, 그런 거에 따라서 말씀들이 이렇게 해석되기도 하고 저렇게 해석되기도 한 거예요. 그리고 다 자기에게 이로운 쪽으로 말씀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어떤 그 절대성의 어떤 의미가 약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기독교가 그냥 하나의 종교로 전락된 거죠. 여러분, 이 점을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저도 제가 그렇게 <clears throat> 메시지를 전해왔고 성경을 이해해왔기 때문에 그 피해가 어떻다는 것을 더 지금에 왔어야 더 강하게 느끼고 있고, 아, 정말 한국교회가 말씀을 이런 개인주의적인 입장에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심각한 문제 속에 빠지게 된 거구나.
그리고 기독교가 하나의 종교로 전락되면서 이런 세속화의 과정으로 더 깊이 계속해서 흘러갈 수밖에 없구나. 이 자본주의 하에서 자본주의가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지금 시대가 갈수록면 갈수록 이 자본주의가 힘을 발휘하는 속에서는 이 기독교적인 개인주의적인 기독교 해석과 말씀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동의되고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저는 분명하게 이 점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제가 그런 메시지를 전해줬고 또 그런 메시지를 받고 자라왔고 그러면서 그것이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하면서 아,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 메시지를 받아야 되겠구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어떤 이 생명 공동체를 어떻게 세워가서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할까라고 하는 그 메시지로 성경을 바르게 보고 이해하고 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 또 성경을 보니까 기독교가 너무너무 변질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교회 안에는 나름대로 순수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 거룩하게 율법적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러나 그런 사람일지라도 기독교에 대한 어떤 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을 사는 사람은 거의 없더라는 것을 제가 보게 되는 거죠. 왜 그러냐? 메시지를 개인 메시지로 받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오늘날 복음이 이렇게 변질된 복음으로 나에게 다가오고 내 인생의 어떤 의미로 내 인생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메시지를 자꾸 들으려고 하고 받아보니까 내 개인의 메시지로 받으니까 기도도 열심히 하고 영성도 뛰어나고 은혜도 있는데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이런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의 삶에는 무지하더라는 거죠. 약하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교회는 계속해서 세속화가 되어가기 시작하고 걷잡을 수 없게 되는 거죠. 저는 코로나를 지나면서 한국의 세속화는 더 교회에 강력하게 일어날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또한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언약 백성으로 어, 받으시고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일에 내가 오늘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도전을 주고 어떻게 나에게 말씀하시는가를 자꾸 받으려고 하세요. 그러다 보면은 말씀이 새롭게 보이고 말씀을 제대로 보게 됩니다.
말씀은 이런 어떤 합리적인, 이론적인, 이성적인 내용이 아니에요. 그 삶의 현장에서 들려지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삶의 메시지로서의 하나님의 메시지가 언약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가 나에게 다가와야 돼요. 그렇게 메시지로 안 다가오고 자꾸 내 삶의 어떤 문제 해결, 나에게 어떤 은혜, 나에게 어떤 의미 이런 걸로 자꾸 나아가게 되면 기독교는 자꾸 세속화될 겁니다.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세속화되어 가고 있어요. 무늬만 그리스도인들이 되고 기도의 내용들과 그 내용을 보면 뭐 세상 사람들과 똑같아. 원하는 것이나 소망하는 것이. 그러니까 교회는 자꾸 변질될 거고 타락해 가는 거죠. 그 타락의 물결을 여러분 이런 메시지로서 또 이런 말씀에 대한 이해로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계속해서 순수한 사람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타락되어가고 세상과 더 동화되어가는 그런 기독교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 말씀을 언약 백성으로 안 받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분을, 이 부분을 정확하게 좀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자꾸 말씀을 어떤 이런 사, 어떤 과학적인 부분에서 증명하고 삶의 어떤 철학으로서 세계관으로 자꾸 이해하려고 하니까 뭐 천동설과 지동설의 어떤 그런 부분도 나왔겠고, 그리고 뭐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 이런 거 가지고 자꾸 성경을 이해하려고 파고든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은 솔직히 말하면 진화론이냐 창조론이냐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성경은 그런 부분을 밝히라고 우리에게 주어진 게 아닙니다. 언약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 것이고 언약 백성을 뭘 하면서 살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움직여 가는가에 대한 이야기지, 이 세상을 뭐 어떻게 바르게 살아가고 지혜롭게 살아가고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이런 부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부분을 자꾸 성경을 통해서 알려고 하니까 성경은 때로는 문자주의도 있고 상징주의도 있고 어떤 그런 시가적인 표현도 있어요. 그러니까 천동설도 지동하게, 주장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 천동설적인 입장의 어떤 시편이나 이런 부분에서 그 내용들이 있으니까 그대로 그걸 문자주의를 받아버리니까 천동설을 주장하게 되고, 또 여기 반해서 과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지동설을 주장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성경이 나아가요. 성경을 자꾸 그런 입장에서 자꾸 이해하려고 하는 부분들은 참 옳지 않다. 언약 백성으로서 어떻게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것인가가 성경을 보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하고, 저도 그렇게 살아왔었고 과거에는 지금 또 이렇게 말씀을 이해하면서 받아보니까 아, 성경이 더 선명하게 보이더라는 거죠. 예전에 받을 때는 성경이 제각각 해석도 각각이고 자기 느낌, 자기 마음, 자기 상황에 따라서 받는 은혜도 제각각이고, 그러니까 산 성경을 보더라도 제각각의 해석을 가지고 은혜 받더라는 것이.
이거는 종교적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위험성을 안고 있다라는 이 부분을 정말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가 지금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솔직히. 근데 저는 두 어떤 것을 다 경험하고 있고 지금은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받기 때문에 조금 다르더라 라는 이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여러분의 또 소망이, 여러분 지금 기독교 안에서 받는 은혜들이 자꾸 내 인생의 문제와 내 삶의 어떤 하나님 무엇을 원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자꾸 따라가고 있다면 여러분의 신앙은 어느 순간에 세속화와 같이 걸어가는 교회를 만나게 되고 그 속에서 여러분이 서 있을 것이다. 여러분이 교회를 비판하지만 그러나 정작 여러분 그 교회를 떠나올 수도 없고 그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결국은 죽어서 가는 천국 믿으면서 지옥 안 가기 위해서 그런 정말 이상한 기독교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시편 이 장 십팔 절에 십구 절에 있는 두아디라 교회죠. 두아디라, 두아디라 교회. 어, 제가 가진 직역 성경에는 어, 시아테리아 교회, 시아테리아, 뭐 두아디라, 뭐 이렇게 읽는 방식에 대한 어떤 차이니까. 어, 여기는 어, 중요한 거는 공업도시죠. 그리고 길드가 아주 많이 유행하고 있고, 어, 그래서 그 길드에 가입하지 않는 상인들은 어, 사업에 참여할 수 없는, 그러면서 여기에 있는 어떤 그, 그 신전이 있죠. 아폴로, 태양신 아폴로와 아데미 신전, 그리고 삼바다 등의 어떤 그런 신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교적인 어떤 이 어떤 부분과 이런 상업이 그 당시에는 같이 연결될 수밖에 없고, 그 종교적인 어떤 참여, 그래서 때로는 그 속에서 엄난한 어떤 행위들이 있는 거죠. 그 속에도 참여해야 되고, 어, 그리고 어떤 제사 문제, 어, 우상숭배의 문제들과 같이 그런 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것이 두아디라의 교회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시아트리아 교회의 천사에게 어, 불꽃 같은 눈, 그리고 빛나는 놋과 같은, 불꽃 같은 눈은 감찰하시는 거, 이거는 어, 다니엘서에 있는 내용들을 그대로 따온 거죠. 음, 빛나는 놋 같은, 이거는 그 어떤 그 부활, 부활에 쳐 부수시는 어, 그런 능력의 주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
바르가이신 하나님 아들의 이름은 내 일들을 내가 아나니 네 사랑과 믿음과 사역과 인내를 안다. 아, 이 사랑과 믿음과 사역과 인내라는 것은 어, 철저하게 언약 백성으로서 그 공동체를 하나님 나라의 어떤 정신을 드러내는 공동체로 잘 세워가고 있다는 거죠. 내가 나중에 한 일이 내가 처음에 한 일보다 더 많은 것을, 더 그 신앙이 깊어져 가는 것이죠. 형제를 챙기고 가난한 자를 세워가고 어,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보여주는 그 일에, 그래서 내 사랑과 믿음과 사역과 인내를 안다라고 하죠. 칭찬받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철저하게 어, 어떤 나아가죠. 믿음이 없는 어, 그리고 어떤 어떤 신앙과 삶이 괴리된 것이 아니라 그의 신앙 자체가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공동체를 더 단단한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가는 이 일에 어, 이 사, 시아테리아 교회가 쓰임을 받은 거죠. 그러나 내가 지적할 일이 있다. 그런데 단점이 있죠. 이게 뭐냐, 이세벨은, 이세벨이 누굽니까? 이세벨이? 이 이세벨은 어, 여선지 이세벨이라고 하는데, 어, 이 이세벨이 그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어떤 아합, 아합, 아합왕의 부인이죠. 어, 이스라엘을 어떤 간통과 그리고 어떤 우상숭배로 이끌어간 존재죠. 어, 자기의 어떤 나라의 그 신을 가지고 와서 그 북이스라엘을 우상숭배와 어떤 그런 어, 타락으로 물들게 만들었던 그 왕비입니다. 그러니까 이 뭐 그 실제적으로 여기 이사벨은 아니겠지만 여선지가 하나 있었는데 그 여선지가 아주 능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이, 이 여인에게는 아주 그런 어떤 그 능력적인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능력적인 부분도. 음. 그래서 그 이, 어, 시아테리아 교회에서 아주 지도급이고 아주 뭐 능력, 아주 어떤 영향력을 행했던 어, 그런 여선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여자를 그냥 둔 거죠. 그는 예언자로 자처하고 내 종들을 가르쳐서 치우치게 음행하고 우상숭배에 바친 제물을 먹겠죠.
그 교회, 교회의 많은 사람들을 오히려 어, 타락의 길로 어, 이끌어갔던 그런, 뭐 그곳에 가서 어쩔 수 없이 어, 경제적인 어떤 상황들을 위해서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하는 측면에 아마 이런 부분들을 가르쳤을 것이고, 아주 능력도 행하고 특히 병 고치는 이런 은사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내가 그녀를 침상에 내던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거 보면 역설적이죠. 예. 우리 병을 낫게 하는 존재를 병으로 죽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마 병 고치는 은사도 있었고, 그래서 아주 신비한 능력들을 행할, 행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참 조심해야 되는 게, 기독교는 이런 능력 종교, 행위 종교, 능력과 어떤 신비주의적인 어떤 성향들에 늘 조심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다른 종교에서도 신비한 이런 능력들은 많이 일어나요. 불교에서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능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 한국 기독교가 어떤 신비주의적인 부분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 데 있어서 특히 교회가 능력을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어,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표방해 가는 데 있어서는 그런 능력들이 필요합니다. 제가 능력이 필요 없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능력들만으로 자꾸 소망하고 어떤, 어떤 은사적인 측면들만을 보고 가는 데가 많아요. 특히 기도원이나 어떤 그런 쪽을 좋아하고 그런 쪽에 깊이 관여되어 있는 분들은 하나님 나라 언약 백성으로서 교회를 세우는 부분과는 상관없이 능력을 추구하는 사람이 많아요. 저는 그런 능력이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이 이세벨을 따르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 거예요. 왜 능력도 행하고, 어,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세벨을 따랐겠습니까? 어, 그래서 그녀를 침상에 드는 그녀와 간음한 모든 지도자 그녀의 일들에 대하여 회개하지 않으면 큰 고난을 그 교회 속에 주겠다고 했죠. 또 그의 자녀, 자녀를 내가 죽일 것이다. 그러면 모든 교회는 내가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살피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나는 너희 일에 따라 각각 갚아줄 것이다. 아까 그래서 예수님을 여기서 불꽃 같은 눈으로 바라보는 분이라고 어, 자기를 소개하고 있죠. 그런 이세벨의 엄난한 그 메시지를 쫓아가는 그런 능력만 바라보면서 그 속에 어, 따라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철저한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내가 말한다. 이 가르침을 받지 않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어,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사이테리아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짐도 주지 않을 것이다. 네.
이세벨의 그 메시지를 쫓아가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구별해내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지금 그 이야기를 합니다. 짐을 지우지 않겠죠. 율법적인 짐을 지울 필요가 없죠. 다만 내가 갈 때까지 너희가, 너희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라. 너희가 가진 것이 뭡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 복음이죠. 요한이 가르쳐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아들인 예수에게 받은 그 메시지, 예수님이 주신 복음, 예수님의 복음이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너희가 굳게 붙잡아라는 거죠. 이겨서 내 일들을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는 이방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그 언약 백성으로서의 그 권세를 누리게 하겠다. 이방 나라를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언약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잖아요. 그 메시지를 해, 지금 다시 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어, 그런 지위와 권세들을 이제 누릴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가 철, 철장으로 다스릴 것이며 토기장이들이 토기같이 그들을 헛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에게서 새벽별을 줄 것이다 라고 했죠. 새벽별. 어, 이 새벽별에 대한 어떤 그 부분, 어, 새벽별을, 새벽별이란 것은 어, 어떤 뭐 특별한 어떤 그 의미, 뭐 특별한 어떤 의미라는 것보다 어, 그 새로 새롭게 이제 새벽별이랑 떠오르는 어떤 그런 그 밝게 빛나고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영광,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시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그래서 귀 있는 자들이 교회하는 말을 들을지어다라고 하는 거죠. 음. 어, 이런 그 새벽별, 새벽별을 어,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예수님을 새벽별로 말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어, 어떤 시편 이 편과도 그 의미가 상통하죠. 어, 승리하신 그리스도, 승리하신 그리스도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게 되는, 이거는 어떤 그 영생에 대한 어떤 의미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어, 그 이세벨의 메시지를 따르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 언약 백성으로 사는 나라를 세우는 이 일에 어, 매진한 사람, 특별하게 어, 경제적인 부분에서 많은 손해와 타격을 입겠죠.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네. 물론 지금 시대에 가난하게 살라는, 가난하게 살아라, 부자 살아라고 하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위해서 가난하게 된다면, 복음 때문에 가난하게 된다면 그 가난을 또 받아들여야 되겠죠. 여기 상황이 그렇습니다. 지금 길드에 가입하지 않고 우상숭배와 그 제물을 먹지 않는 이 문제 속에 어, 이 언약 백성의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면 때로 이들은 경제적으로 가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어, 그리고 많은 불이익을 당하겠죠. 이세벨의 메시지를 따르지 않는다면 어, 어려움을 많이 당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 그 권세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어떤 내세에 대한 부분에 뭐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의 어떤 이 부분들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은 뭐 지금 하나님 나라의 언약을 세워가는 이 부분에서만 충실하자라고 하는 내용으로 가르치는 건 아닙니다. 너무 어떤 지금 이 시대 하나님 나라의 언약을 세우는 것과 상관없이 자꾸 죽어서 가는 천국, 그 천국에서 어떤 누릴 영광, 이런 부분만 생각하니까 제가 어떤 이런 메시지를 주지만, 그러나 지금 하나님의 언약을 세워가는 이 현재성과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의 언약을 누리는 이 부분은 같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현재와 과거는, 아, 현재와 미래는 나누어져 있는 부분이 아니라 지금 동시적인 의미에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들을 어, 꼭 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지금 내가 가난하게 살아가는, 왜? 언약 때문에, 언약을 지키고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 때문에 만약 내가 가난하게 살아가고 있다면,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면, 이것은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의 나름대로 영광이겠지만 장차 하나님의 그 재림을 통한 하나님의 왕국 안에서는 더 영광스러운 그 부분이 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러한 부분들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또 참고 인내하면서 걸어가는 것도 중요하죠. 왜? 그런 메시지를 주시는 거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의 삶 때문에 만약에 지금 힘들고 가난하고 어렵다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누리는 그 장차 주어지는 영광을 바라보면서 또 인내하고 소망하면서 더 이 길에 굳건하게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